안녕하세요. 오늘 딜쉐이커에 로그인하는 방법 해볼게요. 요 핸드폰 화면에 크롬을 클릭하셔서 크롬에서 반드시 딜쉐이커 주소를 입력하세요. 요 검색창에 dealshaker.com 우리 딜쉐이커 창이 열리면 여기 상단에 여기 사람 모양 누르시면 로그인 할 수 있어요. 딜쉐이커의 로그인 방법은 우리 포탈 원라이프의 대표 username과 패스워드를 설정하셨죠? 같은 정보로 로그인을 합니다. 반드시 포탈 원라이프에 설정하셨던 대표 username과 패스워드로 동일하게 로그인을 하시고요. 네, 위에 이렇게 상단에 로그인 화면이 됐죠?